저 봤나요? 형한테 소리, 소리치고 달아나는데 저번에? 닉네임이 가습기야. 어? 야, 설마 너 우리 아파트 사냐? 아니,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그 아파트 관리 개정 규약이라고 동의하라고 이렇게 알림장이 하나가 붙여져 있어갖고 그거 봤더니 이름이 이름이 가습기더라고. 이게 이게 성명 쓰고 사인하는 건데 이름이 가습기이신 분이 우리 아파트에 살더라고. 그래서 이게 <laughs> 야, 이게 진짜인가 했더니 진짜야? 본인이야? 진짜 본인 성함이, 야, 너 성이 가고 이름이 습기야? 어? 진짜 본인 이름이야? 아, 나는 뭐 초등학생 장난인가 했는데 진, 아니지? 우리 아파트 사는 사람 아니지?